그래, 짜증나.
아, 참. 아, 누구 아무나 말 좀 제발.
분위기 이래도 많이 먹어라. 어?
음.
넘어가겠나?
아.
우리 이렇게 싸우는데.
근데 당신은 내가 있잖아, 당신한테 뭔 얘기를 하든 간에 얘기를 했는데도 왜 맨날 있잖아, 어? 모른다는 식인데. 나 진짜 그게 궁금하다. 요번에 돈 문제도 그렇다. 분명히 내가 십육 일에 돈 나갈 것도 있고, 어? 돈 그렇다 얘기했지. 뭐 내야 되고, 뭐 내야 되고. 근데 왜 모른다고 얘기 안 하는데?
내가, 내가 제대로 안 들어서 그러나.
그게 사람 말에 귀 기울이 안 듣는다는 얘기잖아. 그런 게 난 답답하다고, 어? 얘기를 해도 안 했다 식으로 하면서 얘기를 하니까 얘기도 안 되고.
음음.
그냥 대화 자체가 안 되니까 그 자체가 답답한 거예요, 저는. 무슨 얘기를 하면 뭐 이거는 뭐 이렇게 하고 이런 뭐 저거는 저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조차도 없고 그냥 듣고만 있는 거예요, 말 안 하고.
음. 어. 싸움 자체가 안 되네요.
자기한테 솔직히 내, 어? 마음 떠나면고 다 떠났다, 솔직히. 근데 일 퍼센트라도 이게 될까 싶어서 제가 지금 이걸 하는 거다.
어.
약간 병무청 그거 저기 딱 그거 보고 난 뒤에, 어?
음.
내가 얼마나 그랬는지 아나.
음, 군대 가야 돼요, 아들.
네.
야, 아니, 이거 나왔다. 군대
아, 문을 닫고 얘기하시는구나.
병역 판정 검사 받으라고.
그죠. 보통 이런 거는 다 같이 얘기하죠, 원래는.
아, 갑자기 이거 나오니까 뭐 눈물 나지.
예.
음.
그럼요. 눈물 나죠. 음.
그, 그 생각까지 했다. 군대 가고 나면 당신이랑 사라지겠네, 이 생각까지 했다. 자기도 할 얘기 있으면 해봐라, 나한테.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기죽어 있지 말고 뭔 말이라도 하라고, 어? 맨날 이렇게 그냥 그렇게 개인처럼 그러고 있으면 얘기가 안 되잖아.
그래, 이- 뭐, 얘기를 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하는데, 나도 미안하네. 그러니까. 아니, 일단 뭐라 하지 말고, 미안하다고, 나도 그러니까.
음.
다음에 또 그렇게 내가 또 미안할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 자체 답이 잘못된 거잖아.
미안하게 생각하면 미안한 일을 안 해야지.
와, 말을 하라는 거야, 말하는 거야.
음. 네, 잘못해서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고칠게요. 이게 매번 이십 년째 반복돼서 내 저한테 하는 말이었거든요. 일시적으로 계속 똑같아요. 이십 년 동안.
그래 뭐 능력이 안 되는 남자 만나서 힘들게 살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그 상황을 그때 만약에 무슨 문제가 이렇게 있어서 싸우게 되면 아, 일단은 와이프는 또 뭐 이혼 얘기를 하고 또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또 <clears throat> 그, 그때 상황, 상황이나 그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 싶으니까 제가 먼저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죠.
음.
아, 제가 영상을 같이 봤는데 싸움이 안 된다고 하셨는지 이제 아, 알겠다. 대화 말씀이 너무 없으시니까 시작도 안 되고 마무리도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을 좀 받았었어요.
음. 음.
그 아내분께서는 이제 남편이랑 대화하실 때 어떤 부분이 제일 답답하신 거예요?
이제 무슨 상의를 하거나 얘기를 하면 이거는 이렇게 하고 이런 저거는 저렇게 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무조건 내, 저보고 알아서 해라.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모든 문제, 경제적인 문제든 모든 문제를 저 혼자서 다 감당하면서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결, 결정을 안 한.
그게 예, 그렇죠.
같이 좀 고민하고 상의했으면 좋겠는데
음.
예, 그 자체가 아예 안 되고 아예 말을 안 합니다.
그게 안 돼.
그리고 얘기를 해도 또 잘못했다 미안하다 이걸 반복적으로 하는 거예요.
음.
굳이 그 말만 계속 하시는 이유는 특별하게 있을까요?
그 미안한 마음이 있으니까 미안하다고 하는 건 맞는데요.
음.
그 중에서 솔직히 싸움을 빨리 끝내기 위해서 자꾸 이렇게 제가 먼저 미안하다고
어, 네.
미안한 감정이 있는 건 맞습니다.
음.
근데 저는 제 입장에서 그게 아니라 신랑이 미안하다 잘못했다 얘기를 하고 나서 한 이틀 삼 일 정도는 또 그냥 저한테 잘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 하거든요.
네.
그러면 또 이틀 삼 일 지나고 또 똑같은 행동을 또 해요. 그러면 또 잘못했다 미안하다 이걸 반복적으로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아무 반성도 없이 그냥 야, 이 상황을 모면하자.
네.
저는 그래밖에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게 화가 나는 거죠, 저는.
네. 그러니까 진심이 안 들어가 있고 건성으로 늘상 하는 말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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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난처할 때. 이렇게 느껴지시는군요. 네. 근데 이렇게 아주 단적으로 딱 잘라서 말하기는 좀 어려울 텐데요. 그래도 좀 여쭤보고 싶은 게요. 말하는 게 싫으세요? 말하는 게 힘드세요?
힘들죠.
음, 그렇군요. 네.
싫진 않죠. 뭐 말하는 게 싫진 않죠.
네네.
싫으신 것 같진 않아요.
네네.
예.
근데 이제 우리 아내분은 유창하게 말씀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말을 유창하게 잘하는 사람은 말을 내뱉는 게 어렵다라는 거, 힘들다라는 거는 상상도 못하죠. 그 이런 면이 있다라는 거는 좀 알고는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다리야.
남편분 어디 가셨?
아이고야 참.
아, 각자 또 방에.
음.
음.
한잔 하려고. 응?
어, 어, 어.
음.
저.
내가 왜 자기한테 얘기 안 하는지 아나? 항상 그렇게 하니까 얘기를 안 하는 거다. 얘기해도 똑같으니까. 나는 모른다는 식이니까. 그럼 이제 자기 집에서도 이제 나한테 그래 안 할 돈 안 됐나? 어?
음.
이십 년을 나한테 그랬으면 했잖아, 자기 집에서. 어? 막말 내가 당신한테 결혼식 올렸나 뭐 했노? 혼인신고해가 사는데, 어? 이십 년을 같이 살아도 우리 집에 한번 와본 적 있나, 자기 집에서?
음.
음.
음, 아직도 그럼 인정을 안 하시는 거예요?
서운한 마음 드는 게 당연하지 그래.
난 서운하면 정도가 아니지. 어느 누가 며느리한테 욕하고, 어? 그런 시아버지가 어딨노?
어.
그런 걸 내가 잊어버리라고 하기는 그런데 나도 미안한데 어떻게 그래.
뒤바카가 생겨가지고 자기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어? 아, 내, 나이가 네 살이나 먹었는데 결혼식 안 올렸다고, 어? 못 간다. 부주도 안 했다.
진짜?
자기는 어떤 기분일 것 같은데?
어.
진짜? 응.
첫 번째는 애 돌잔치 때 예, 친정이 있는데도 이제 친정 식구들 아무도 못 오게 하는 것도 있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친정 엄마 돌아가셨을 때 결혼식 안 올렸다는 그 하나만으로 아무도 오시지도 않고 아무것도 하시지 않았었거든요.
아유.
그게 상처가 정말 컸었고요.
안 가도 되니까.
뭐라고?
굳이 안 가도 되니까 굳이 그렇게 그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어? 싫은 소리 듣지 말고.
안 가면 뭔가 있어도 그하겠다 나한테. 자기한테는 아무 소리 안 한다고 내한테 대놓고 얘기한다고 자기 집에서는. 아직까지 모르겠나?
거의 아는데.
뭔 얘기할 때마다 나한테 다 했다. 자기한테 안 하고 내가 자기한테 말 전했지. 전부 뭐 내 때문에 자기가 이래 됐다면서 이렇게 사는 거라면서 내 때문에. 내 안 만났으면 이렇게 안 살았을 건데.
하, 그 연락 오는 거 뭐 이렇게 어? 걔네들은 그렇게 그런 얘기하면 어? 서로 연락하지 말고 그냥 보지도 말고 그러, 그러자고요 그냥. 그러니까.
안 보고 그랬다고 어찌 됐노? 사 년 만에 갔다가 무슨 소리 들었노? 결국 내가 가서 또 미안하다 잘못했다 빌었고.
아이고.
어우.
아, 네.
와.
아유, 안타깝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아, 네.
네.
시부모님이 결혼을 많이 반대하셨었어요?
처음에 이제 같이 살 때 제가 이제 나이 한 살 많다고 처음 그부터 이제 반대를 하셨는데, 그러고 이제 살다가 이제 애가 들어섰잖아요. 그러니까 시댁에서 시아버지도 저한테 네 애 가졌던가 말았던가 모른다. 시어머니는 몇 개월이냐? 오 개월쯤 됐습니다. 그러니까 애 지워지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애를 낳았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그때 친정엄마가 계셨거든. 그때는 친정엄마가 이제 다 걸음도 못 걸으시면서 몸조리 해주신다고 이제 저한테 와 계셨거든요. 어차피 이제 애도 낳았고 이래갖고 이제 친정엄마가 뭐 사돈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니까 시아버지하고 다 계시더니 이제 결혼식 안 올렸다고 사돈이라는 얘기도 하지 마라 하고 음. 그러고 있다가 엄마가 네 살 때 돌아가셨어요. 애 네 살 때. 그래갖고 이제 시댁에 연락을 했죠. 엄마 돌아가셨다고.
당연히 알려야 되죠.
그랬더니 딱 하시는 말씀이 결혼식을 안 올려서 가기도 그렇고 부조하기도 그렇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 그래갖고 이제 또 이따가 이제 그런 서론 받고도 명절 되면 항상 가서 제가 마시다 보니까 항상 가면 제가 음식을 다 하고 항상 그래 있었는데 이제 그때 시할머니 계셔가지고 시할머니가 결혼식 안 올렸다고 밖에 나와 있으면 안 된다더라고요.
네.
그래서 방에 숨어 있었어요, 제가. 네. 그래갖고 애는 이, 저는 이 방에 있고 애는 이 방에 숨어 있고. 그래 애가 이제 너무 어리니까 애가 울고 있었거든요. 가봐야 되는데 결혼식 안 올렸다는 이유만으로 처음에 못 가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애가 너무 우니까 할머니 뒤에 이렇게 숨어서 가라 하더라고요.
어.
그래갖고 이제 숨어서 갔는데 아버지가 이제 애를 안고 나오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내보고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라. 아직까지 결혼식 안 올려서 그렇다. 소개시켜주기 그렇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결혼식 그, 그, 그,
결혼?
그 또 혼인신고도 하셨고.
네. 아니, 결혼식이 뭐라고 지금.
그죠. 혼인신고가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
당연하죠.
네, 혼인신고가 부부를 알리는 가장 중요한
혼인 신고가 제일 중요해요. 예.
그때 이제 시댁에서는
네, 과정인데.
아, 그냥 며느리 인정을 안 하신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한 몇 년을 시댁을 안 갔었어요. 안 갔다가 제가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갖고 제가 폐결핵도 오고 호흡기 알러지도 오고 막 이래가지고 응급실 실려가고 이래 산소, 산소호흡기 꽂고 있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제 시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응급실에 있으면서 산소호흡기 꽂고 있으면서 그걸 빼고는 대구로 갔는 거예요, 시댁에.
예.
그 자리 지키려고.
아휴.
도리를 지키죠.
그래 이제 그 가가지고 이제 제가 먼저 아버지한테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면서 제가 빌었었어요, 그때. 이 정도로 왔는데도 신랑은 아무것도 하지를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재영 씨가 아버님하고 어머님한테 부모님 음. 며느리로 인정해 주십시오. 저하고 지금 살고 응? 혼인신고도 하고 애도 낳는데 그렇게 받아주십시오. 한번 재영 씨가 말씀해 보신 적은 없고요.
예, 못 해봤습니다.
왜?
제가 또 장남인데 저희 아버지도 장남이고 장남의 장남인데 지금 좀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나 저희 친척들이 뭐 저한테 거는 기대가 어렸을 때는 많았었는데 지금 현재는 그렇게 좀 힘들게 살고 있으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제 잘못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저희들이 잘 살았으면 이렇게 와이프한테도 이렇게 그렇게 심하게 안 됐을 텐데
음. 아, 원망의 대상이 아내분한테 갔네요.
힘들게 살고 있으니까 그게 아무래도 와이프한테 다 네. 가는 것 같습니다.
가족으로 인정 안 하고 며느리로 인정 안 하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약간 인간적인 모욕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모욕의 대우를 받으면서 굉장히 부당한 대우를 받으셨어요.
이십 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어라고 찾아가요. 죽어라고 가요. 왜 그럴까요? 본인은 왜 그런다고 생각하십니까?
인정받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저희 아들 때문에 그랬죠.
음. 음.
예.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나한테 어떻게 대하더라도 나는 그래도 인간의 도리를, 기본 도리는 지켜야지 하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어쨌든 같이 살고 있으니까 남편의 부모고 또 아이에게는 또 친할머니 할아버지니까 어쨌든 그 끈을 나로 인해서 끊어지게 하는 건 내가 너무 자식한테 미안하지. 내가 그 일 년에 몇 번을 참으면 그래도 얘와 친가 쪽의 연결고리는 끊기지 않을 거야. 내가 나서서 이걸 끊게 할 수는 없지. 이런 마음이셨던 것 같아요.
그 마음이 많이 컸었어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 아까 인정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정확한 얘기인데요. 자녀가 부모한테 바라는 나를 사랑해줬으면, 내가 힘들 때 나를 위로해줬으면, 이거는 본능적 욕구라고 해요. 그래서 채워져야 합니다. 이게 안 채워지면 안 채워진 것 때문에 생겨나는 구멍이 반드시 있어요. 이거를 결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결핍을 누구한테든 채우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는요, 약간 과도하세요. 왜냐하면 입원한 상태에서 코, 산소 콧줄을 끼고 있는데 이걸 빼고 간다는 거는 아내분의 마음 안에 있는 뭔가가 건드려지면 이 구멍을 채우려고 좀 과하게 몰두하는 면이 있구나라고 저는 봐요.